반갑습니다. 오늘 브바일은 숏컷 런이라는 게임입니다. 여러분들 지금 요거는 잘 모르시겠죠? 아마 게임 시작하면 바로 아실 거예요. 요거 보이시죠? 요거 요거 요거. 아니 광고에 더럽게 많이 나와 이 게임. 요러고 빠져 죽는 거 아니고 막판에 저걸 점프도 하네? 점프! 오케이. 지름길로 최대한 빨리 도착해가지고 그냥 일 등 먹으면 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. 요런 식으로 점프해가지고 가지고 다 먹어주고. 어, 끝이야? 야, 자 남은 개수를 들고 여기 또 곱하기 배수를 해서 포인트를 또 얻을 수가 있고요. 뭐 요즘 게임하면은 광고로 이 게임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궁금해가지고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좀 할만해. 어, 재밌는 것 같아요. 광고 한번 보면 육백인데 육백 가겠습니다. 광고에 더럽게 많이 나와서 광고 게임을 하고 있는데 또 광고가 나오네. 광고의 늪에서 벗어날 수가 없네요. 자, 여기도 광고 안 보는 현실이 있긴 한데 일단 참을게요. 어, 왜냐, 게임 주제에 소리가 안 나잖아. 뭐 소리 있어? 진동밖에 없어. 오로지 설정은 진동이야. <laughs> 일단 히비 가. 좀 참신하긴 해 게임 자체가. 어, 광고에 나왔던 장면보다 퀄리티가 좋아요. 자, 뭐가 좀 쇼컷으로 한번 가볼게. 또 너무 무리하면은 중간에 빠지거든. 야, 랄랄랄라. 야, 어, 나름 스릴이 있어요. 자, 저기까지 점프해서 갈 수 있을 것 같거든. 여기서 다 얻어주고 쇼컷 통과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그냥 통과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서 많이 얻어줘야 끝에 보너스를 많이 획득할 수 있는 시스템인 것 같더라고요. 가지고 여기서 보너스 보너스 메타로 가자. 얻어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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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세 배, 열다섯 배도 되나? 아! 아! 저기까지 다 왔으면 대박인데. 남은 판자 한 세 개가 아쉽다. 자, 광고를 보면 삼천구백 달러를 주는데 됐습니다. 그냥 안 볼래요. 어, 그래도 광고는 봐야 되네. 이래도 광고 봐야 되고 저래도 광고 봐야 되면 봐야 되는 건가? 와이파이 꺼버리겠습니다. 오케이? 갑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뭐 뭐 뭐 일본 선수, 중국 선수, 영국 선수 있는 것 같긴 한데 솔직히 여러분들 이제 다 아시잖아요. 이게 다 에이아이예요. 겁나 그냥 사람인 척하고 있어 지들이. 자, 저거 다 뻥이니까 이겼다고 저처럼 또 좋아하고 히히덕 거리면 안 됩니다. 예. 어, 야, 이거 역전을 해? 야! 아, 킹받네 이거 또. 정신 바짝 차리고 해야 되겠습니다. 와이파이 껐는데도 지금 이게 광고가 나오네. 옷을 좀 갈아 낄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뭐 없어요. 전설은 만원, 희귀는 오천원, 일반 이천오백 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가차네. 오케이, 나름 괜찮은 거 나온 것 같아. 요걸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아, 이거 효과음만 있어도 좀 좋을 텐데. 광고에서 분명히 효과음 있었거든. 막 으아 막 이러면서. 이거 무조건 일 등을 해야 근데 뭐 나중에 보너스를 먹든지 뭘 하든지 하니까 일 등 위주로 갈게요. 일단은 판자 다 먹어. 최대한 최대한 다 먹어. 자, 위에 요 정도면 선방했죠 나름. 육 다리 가고 칠 다리, 칠 배, 팔 배, 구 배, 십일 배까지 비비자. 오케이, 나이스. 십이 배도, 오, 십이 배까지 비볐어. 예, 좋습니다. 획득하기. 어, 좀 스테이지가 좀 더, 많이 달라졌지? 오케이, 간다. 내가 맨날 뒤에서 출발하니까 이거 좀 불리한데? 어, 남들이 쌓아놓은 데에도 지나갈 수가 있네요. 얍세비 전법 좀 써야 되겠다. 얍세비 전법. 남들이 밟아놓은 것도 좀 밟아주고 제 거 아끼면서 요런 식으로 멍청이 이 아이들이 못 따라오게끔 쇼컷 해주면 여기서 이가 끝에 오십 배까지 갈 것 같거든?
핫! 한 번만 더. 아, 저 끝에 종착역을 못 가네. 자, 어쨌든 나름 꿀이득. 돈 벌기는 쉬운 시스템이에요. 어, 스킨 까기는 괜찮아. 일단 만원 모아가지고 상위 등급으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이 게임의 유일한 즐길거리 그거밖에 없습니다. 얘 깔아놓은 데 그냥 따라가. 내 거 소모 안하고 따라가고, 얍세비로 따라가다가 막판에 대역전 시나리오. 오케이? 아시죠? 제 전략. 가다가 여기서 쟤는 지금 나무 판자 모자라잖아. 그때 나는 가주는 거지. 일 등 쉽게 하고요. 근데 이렇게 되면 오십 배까지 가는 건 좀 무리긴 해. 그래도 일 등 하는 게 어딥니까? 자, 열한 배까지 갔죠. 이게 또 요령이 있네. 점점 손에 있는 것 같거든. 오늘 목표는 일 등이 아닙니다. 저 오십 배까지 가는 거예요. 오케이? 플레이. 여기서 가자. 자, 뒷 따라가고 여기서 좀 오히려 부스트거든요. 따라가면 앞질러서 한번 가자. 가고 여기서 다 먹어주면서 가자. 그러면 오십 배까지 무조건 각이에요. 어, 되겠는데? 어, 내가 더 빨라. 와, 이거 보세요. 여러분들 이겁니다. 이거 오십 배 무조건 갑니다. 가지고 세 배 가지고 열한 배 바로 가지고 바로 뛰어. 예! 오십 배가 아니고 열다섯 배였네. 음, 착각. 광고 보면은 사천오백팔십일 원 주기 때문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. 요거하고 한두 판 다음에는 전설 등급 스킨 깔 수 있겠네요. 생각보다 게임은 되게 쉬워요. 아, 이런 종류 게임 하면 할수록 제가 느끼는 거지만 제발 좀 멀티플레이 좀 되게 해주면 진짜 사람들 많이 할 것 같은데 그냥 광고로 돈 쪽쪽 빨 생각만 하고 있어. 자, 한 판만 더 하면은 여러분들 전설 등급 깔 수 있습니다. 요번에도 깔끔하게 열다섯 배 한번 가보자. 자, 요걸 안 먹고 가면 안 되지. 오, 얘들 진짜 에이아이가 멍청한 걸 넘어서 그냥 멍청멍청 멍멍청 딸이에요. 예. 자, 지금 일 등이 지금 너무 너무 빨리 가고 있는데? 오, 계속 따라가선 안 되겠어. 자, 여기서 한번 질러주고요. 방심할 수 없습니다. 저 녀석이 막타에 저 지름길 탈 수도 있거든요. 오, 다행이네. 안 오네. 나이스! <laughs> 요번에도 열다섯 배 갑니다. 그냥 다 밟아줄게, 요번에. 놓침없이. 빠짐없이. 아, 한 개 빠졌다. 이것도 좀 게임을 잘해야, <laughs> 잘해야 되는 부분인가? 아, 열다섯 배까지 왔고요. 획득하기 깔끔하게 그냥 갈게요. 자, 지금 돈이 만 팔백삼십팔 원이거든요. 한번 까보겠습니다. 전설 등급. 자, 좋은 거 주라. 에? 요리사 얻었네요. 이게 근데 전설 등급을 해서 좀 더 빨라지느냐, 그거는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잠깐만. 그리고 좀 기다리니까 사람들이 느는데? 아, 제가 지금까지 너무 빨리 시작한 겁니다. 기다리니까 사람들이 더 느네요. 나름 이거 게임 개발자가 진짜 온라인인 척 착각하게 만들어, <laughs> 만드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. 바로 가볼게. 자, 이거 사람들이 많아져가지고 좀 치열할 것 같거든요. 자, 지금 구 등입니다. 한번 질러주고, 어, 일 등 약간 유지하면서 가자. 아, 이거 질러 가는 희생한, 뭐야! 방금 뭐냐? 방금 뭐예요? 와, 방금 뭐지? 무슨 아이템 같은 게 있나? 내가 몰랐던? 또 게임의 새로운 장이 열리는 건가? 자, 열두 배까지 먹었습니다. 자, 별로 사람 없을 때 한번 가볼게. 이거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, 이거 뭐 여기서 뭐 눌러볼게.
뭐 눌러도 아무 반응은 없어. 이 쳐버릴게. 아, 쳐서 나가 떨어진 녀석일 수 있거든요. 부딪히실 분 저랑. 오, 아, 이런 식으로 치는 거구나. 오케이 오케이, 알았죠? 쳐버리고요. <laughs> 애들이 약간 멍청한 게 아닙니다. 예, 일 등 하기 어렵지 않아요. 음, 좋아요. 어, 일 등은 그냥 할 수 있으니까 다 쳐버리는 메타로 가볼게. 역주행 메타 한번 가볼까? 자, 최대한 기다려. 사람 많을수록 재밌어. 아, 겁나 온라인인 척하고 있어. 아, 아 막판이어서 많이 들어왔나? 아, 그럴 수도 있겠네요. 막판이어서 많이 들어왔나봐. 아, 좀 더 더 들어왔으면 좋겠는데. 내 뒤로 사람 있나? 없잖아. 아, 왜 더 안 들어오는 거지? 자, 일 등은 관심 없고요. 애들 다 보내버리겠습니다. 저기 앞으로 갔다가 백으로 역공격 들어갈게요. 먼저 가로질러 갔다가 오는 애들 쳐버리기, 쳐버리기. 어, 야! 쟤는 왜 안 쳐줘? 한 명 치면은 그 다음 사람 못 치나? 쳐버리기. 오케이, 좋구요. 마지막, 어, 저 사람 내가 보낸다. 봐. All kill. <laughs> 야, all kill 했어! 야, 이렇게 되면은 그냥 스름스름하게 그냥 다 먹고 다니면 되는 거 아니야? 최대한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변태 메타예요. 어, 이런 식으로 게임하는 사람 없다. 이거 얼마나 먹어지지? 왜냐하면 이거 먹으면 먹을수록 다시 또 리젠이 되거든요. 네. 아마 게임 개발자가 요딴 식으로 플레이할 거라는 건 예상 못했을 겁니다. 만땅으로 쌓아가지고 그림도 그릴 수 있겠어 나중에는. 중간에 뭐 꺼지거나 하진 않겠지? 오류 오류 요딴 식으로 게임을 하면 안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 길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전체 다. 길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다리 건설이지, 다리 건설. 돌아봐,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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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아, 도는 반경이 저 이상은 안 되네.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, 이게 뭐하는 짓일까? 지금 봐봐, 렉이 생겼어. 참고로 제 핸드폰이 아이폰 십이라서 최신형이거든요. 근데 렉이 지금 엄청납니다. 이거는 지금 끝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. 어, 더 이상은 싸우면 <laughs> 이걸 핸드폰 터질 것 같고. 결승전 갈게. 결승전 갈 수 있냐? 아, 잠깐만, 하염없이 지금 가고 있어. <laughs> 자, 결승, 결승전도 요, 요쪽으로 통과를 해야 되나봐. 어, 게임 끝나긴 끝난다. 어, 여기 다 통과해볼게. 세 배. 계속 밟아볼게. 어, 야, 더 이상, 어, 이제 줄어들기 시작했어. 눈에 보인다. 오케이, 끝까지 한번 가볼게. 다 밟았거든? 열다섯 배. 자, 뭐 이렇게 높게 쌓는다고 뭘 한다고 해서 돈을 더 주진 않네요. 나중에 사람들 여덟 명 모았을 때 팀 킬 한번 해보자. 오케이, 나 일 등이 목표가 아니다. 자, 전설 돈을 좀 모았기 때문에 전설 한번 더 돌려보고. 어, 얘가, 야, 이거 어몽어스 아니야? 대놓고 어몽어스인데? 자, 이제 여기서 사람 많이 몰리나? 어, 좋았어. 자, 여기 사람도 제법 있거든요. 자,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인지 눈치채셨겠는지 모르겠지만 사람 잡잖아요? 저놈이 들고 있던 것까지 다 제 거가 됩니다. 꿀이득이에요. 딱 일로 가서 입구 막기 하고 있으면 돼요. 어, 잠깐만. 다 쳐. 어, 뭐야 이거 왜 안 쳐져? 어! 아니야, 분명 왜 안 쳐져? 까불다가 망했네. 어, 방금은 왜 안 됐죠? 이거 확인 좀 해볼게요, 여러분들. 자, 일단 여기 있는 놈 먼저 보내보겠습니다. 뻥. 자, 들고 있던 것까지 제 게 되죠? 뻥. 갑자기 부자 됐죠? 뻥. 자, 동시에 두 놈은 못 잡는 것 같긴 한데 확실히 방금 좋은 상황은 그런 것도 아니었는데. 뻥. 일로와 일로와.
뻥. 뭔지 모르겠네. 하여튼 요런 게임들은 애매해. 뭔가 그냥 다 하다 보면 다 애매해. 한 판씩은 할만한 것 같은데 어, 컨텐츠가 그냥 끝이에요. 게임에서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 지금. 자, 가볼게. 열다섯 배. 그냥, 그냥 직진하면 돼. 직진. 아무것도 안 해도 돼. 가. 요런 식으로. 자, 오늘은 광고에 많이 띄어져 가지고 정말 재밌을까 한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퀄리티도 괜찮았고요. 효과음 없는 거 빼고는 참신한 아이디어에 할만한 것 같습니다. But 삼십 분 이상 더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네요. 근데 어몽어스 이거, 이게 저작권 시, 침해 아닙니까 이거? 신고각 아닙니까?